여호수아 4행시. 진군. 남의 땅 밟기 500년 만에 도착한 강가에서 검푸른 강 너머로 약속받은 우리 땅을 본다. 자유인이 되는 전쟁의 두려움에 몸이 떨리지만 순간마다 걸음마다 앞서신다는 주님 따라 진군한다. 믿음의 본질. 믿음의 참모습 본이 되는 여호수아 고별 설교에서 기생 라합의 실천하는 믿음에서 살아있는 믿음의 본질을 깨닫습니다. 발바닥으로 밟아라. 강하고 담대하라. 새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주님은 내게 준 땅을 발바닥으로 밟으라고 명령하셨다. 거친 땅을 발바닥으로 밟아야 한다. 수레의 바퀴도 두툼한 군화도 아닌 맨 발바닥으로. 여호수아 본받아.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여호와의 특명을 받은 여호수아. 말씀을 준행하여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땅을 분배했네. 마지막 유언으로도 여호와 선택 유무를 단호하게 공표했네. 본받아야 할 참 믿음의 표상 여호수아, 선지자, 제사장, 왕. 우리도 한 목소리로 외쳐요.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여 백성이 한 목소리 냈더니 거대한 성이 무너져 내렸네. 우리도 한 목소리 외친다면 모두가 살리. 은혜의 가나안 복지. 자각 없는 인간이여, 축복 율법 주셔도 계명 지킬 힘 약하여 계속 계속 범죄해. 여호수아 이름대로 은혜 구원 주시어 젖과 꿀이 펑펑 솟는 가나안 주셨어라. 라합의 믿음.
라합은 앞을 보는 지혜의 여인. 라합의 용기 속에 담겨진 믿음은 끝내는 예수님 오시는 길을 여셨다. 지혜, 용기, 믿음, 나도 닮고 싶어라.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떠나지 않으십니다. 버리지 않으십니다. 강하고 담대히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니 두려움 없습니다. 스스로 증인 되다. 하나님과의 약속, 무생물인 돌까지도 인정하고 증거가 되리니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마다 스스로 경외하며 진실하게 약속 지켜 나감이라. 살어리 살어리. 달이 차면 기우는 그 하늘의 법 있듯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진 말어리. 언약의 궤 기념 마주하듯 12개의 돌. 서로서로 사랑을 살어리 살어리. 하나님 구원의 역사. 모세는 애굽에서 민족을 이끌어 홍해를 건넜고 추종자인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 모세가 이루지 못한 가나안 정복의 사명을 완수했으니 이 책은 모세 6경 혹은 5경의 부록이라.